그러니까 내가 이거 타고 다니는데 누가 아, 저 새끼 신형 타네, 저 새끼 구형 타네 몰라요. 럭비공.
음.
럭비공 같지 않아 진짜? 브레이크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투피 브레이크에서 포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성능이 엄청 좋아졌어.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산 에스유브이 프리미엄의 끝판이죠. 지브이 팔십 두 대를 갖고 왔어요.
큰 차이를 잘 못 느끼겠어요.
구형이랑 신형의 차이거든요.
네. 네.
뭐가 더 구형 같아요? 뭐가 신형이고?
아니, 제가 헤드램프를 좀 보니까 왼쪽이 조금 더 신형 같아요.
이거?
네.
아, 그쵸. 이게 이제 지브이 팔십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고 이게 구형 모델이에요. 보시면은 큰 차이는 안 나. 외관에서는 포인트들만 조금의 차이가 있고 실내가 많이 바뀌었어. 보시면은 일단은 나는 요 두 개 차량 봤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나는 이 그릴 같아요. 이제 기본 구형 모델에서는 이렇게 기-, 그릴이 한 줄로 돼 있어요. 근데 여기 신형 모델부터는 그릴이 두 줄로 되어 있어요.
오.
그래서 조금 더 뭔가 고급진 느낌이 있다랄까?
멀리서 봤을 때는 못 알아봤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확실히 알겠어요.
사실 이것도 지브이 팔십이라는 차를 아는 사람들만 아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거 타고 다니는데 누가 아, 저 새끼 신형 타네, 저 새끼 구형 타네 몰라요. 그리고 보시면은 안에 들어가는 전구 타입이 달라졌어. 지 구십에도 들어가는 엠엘에이 전구. 이게 다이아몬드처럼 촘촘히 차다다다닥 박혀있어. 그러니까 지 구십에 들어가는 거 들어갔으니까 더 밝겠죠 일단은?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제네시스 마크 얘는 입체감도 조금 있어요. 이렇게 만지면은 뭔가 입체감 느껴져. 근데 얘는 아예 도장에다 약간 눌러서 박아놓은 느낌? 음.
음.
생긴 것도 조금 바뀌었어요.
네.
어, 제네시스가 마크 모양을 자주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마크는 아이덴티티인데 자꾸 바꿔도 되는 건가요?
크게 안 바뀌었어요 그래도. 나 제네시스야 이것만 알면 되잖아 솔직히.
그쵸?
어. 그리고 밑에 보면은 뭐 범퍼 쪽 라인도 조금 바뀐 것 같은데 콧구멍 있죠?
네.
콧구멍이 얘가 좀 더 커졌어. 숨 쉬라고. 아, 요 정도로만 볼 것 같아요 전면부에서는.
오.
그리고 측면부는 휠의 차이가 조금 있는데 얘는 이십이 인치 휠. 휠이 뭉뚱뭉뚱뭉뚱하게 들어가 있잖아. 신형 이십이 인치 휠 있어요. 근데 신형 모델에서는 두 줄 패턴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거죠.
측면부도 달라진 게 거의 없어. 후면부 한번 봐봐요. 피디님 이거 뒤에 보면은 뭐가 달라졌는지 느껴져요?
솔직히 지금 봐서는 전혀 모르겠어요.
그치, 거의 없어. 후면부도 사실 달라진 게 제일 큰 거라고 하면은 이거 머플러 밖으로 나와 있죠?
네.
얘는 깔끔하게 이 안으로 집어 넣어놨지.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아. 저 개인적으로 머플러 있으면 좀 간지를 느끼는 편이어서.
음, 자동차의 감성은 머플러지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게 더 좋아.
오.
근데 또 반대로 이 신형 모델에는 구형 모델보다 이 크롬 부분이 조금 많아졌어요. 사실 이 크롬 많이 들어간 차는 뭐 포인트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원톤으로 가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구형이 조금 더 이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지브이 팔십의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이랑 후 모델이랑 비교는 실내에서 해야 되거든요. 가시죠.
이 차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그 시트가 디자인 셀렉션 투 들어갔을 때보다는 무난해 보이는 느낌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기본 스탠다드보다는 더 가죽이 좋은 걸로 들어가고 이뻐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피디님 이거 보여요? 컵홀더에 ambient가 들어가 있잖아.
아,
이 구형 모델은 이게 없어요. 근데 덮개가 없죠.
아, 그러네요.
구형은 덮개가 있어. 그리고 구형 모델에 비해 신형 모델이 기어 레버 조작하는 거 있죠?
네.
이게 조금 부드러워. 전 모델 거 이따가 한번 피디님이 한번 만져봐.
네네.
그거랑 이거랑 비교하면 확실히 아, 이게 촉감이 많이 좋아지고 조금 고급진 걸로 바뀌었구나라는 게 느껴질 거예요.
네네.
그리고 제일 일단 좋은 거는 이거겠죠? 일체형 디스플레이. 예전에 기존에는 멀잖아, 내비게이션이. 그래서 주행 중에 이렇게 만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
그게 조금 어려웠다라고 하는데 지금은 내 시트 포지션만 조금 앞으로 해놓으면은 사실 이렇게 막 만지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잖아.
이거는 구형에도 있나요?
구성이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비슷한 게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따가 그건 우리 구형 보면서 한번 보죠. 그리고 이거 핸들 이뻐지지 않았나요?
음,
쓰리 스포크로 조금 핸들이 더 이뻐지게 됐고, 요거 제네시스 마크도 변경된 마크로 이렇게 들어와 있죠. 전체적으로 젊은 느낌? 젊어진 느낌이랄까? 뭔가? 그러니까 제네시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예전에는 회장님들이 많이 탔잖아요. 수입차 아니면은. 근데 지금은 좀 젊은 층들도 많이 탈 수 있게 디자인도 바뀌었고 실내 감성도 많이 바꿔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사실 그래서 뒤에 보면 카시트 달려있잖아.
패밀리카로도.
그 충분하죠. 어.
어,
이 차주분이 저랑 동갑일 거예요. 어, 삼십 대 초반의 남성분들도 어, 내가 경제적인 능력만 좀 된다라고 하면은 이 지브이팔십을 패밀리카로 쓰시는 분들도 많다.
아,
그리고 요게 있어요. 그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는 차량가 대비 승차감이 조금 아쉽다라는 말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 신형 모델로 오면서 승차감 관련된 부분도 조금 개선이 됐다. 전체적으로 뭐 비교할 거는 사실 뭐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실내 디자인이 일단 굉장히 깔끔해진 거. 아, 요것도 있다. 기존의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는 스피커가 렉시콘이 들어갔어요. 근데 요 페이스리프트부터는 뱅앤올룹슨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지구십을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이런 소재들도 다 지구십 소재에 들어간 애들이 들어간 건데 지구십이 뱅앤올룹슨이 처음으로 들어갔을 거예요.
아, 네.
지팔십이 렉시콘 들어갔고 급을 나눠, 나눠놨었는데 이제 지팔십에도 뱅앤올룹슨. 일단은 뭐 이 정도 담아낸 것 같은데 구형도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은 쓱 한번 보고 와볼까?
네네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말했던 거 있죠? 이 덮개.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지갑이나 핸드폰 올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네.
근데 이 덮개가 이제 신형에서는 없어졌죠. 피디님, 내 브레이크 밟고 있을게.
예. 네.
이거 한번 해봐.
오.
느낌이 어때? 뭔가 손에 착 감기는 느낌까지는 아니지.
저게 좀 부드럽다라고 치면은 좀 딱딱하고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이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는 느낌이 없어요.
그치? 그게 뭐냐면은 얘는 이렇게 홈이 없어, 하나도. 그냥 이렇게 민자야.
어.
근데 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육각형 모양 살짝 살짝 이렇게 각이 있어.
톱니 사이에 이렇게 딱 손가락 넣는 그 느낌이에요.
어, 그치 그치. 그런 느낌이 있다라는 거지, 내 말은.
어.
그냥 생각 없이 쓰면 사실 뭐 그냥 상관없는 건데 저걸 만지고 나서 이걸 만지니까 신형이 훨씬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위에 디스플레이 설정하는 것도 얘도 이게 터치인가요? 아니면 아.
아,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다. 근데 아까랑 비슷하죠. 근데 얘는 이게 안으로 이제 박혀있는 느낌이라고 하면 아까 거는 이 다이얼처럼 조금 위에 올라와 있는 느낌이었잖아요.
네. 네네.
이렇게 조작하기는 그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음.
이 차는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차량이다 보니까 차가 확실히 시트 색상이 중요한 게 이런 베이지 색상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차가 고급져 보이잖아요.
네.
원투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 시트에 무늬가 일단은 많이 들어가잖아.
어.
좀 더 고급져 보이게.
얘가 투인 거죠?
이건 투, 저건 원. 저게 만약에 투가 들어가 있으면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랑 투를 비교할 수가 있었는데 얘는 이제 구형 모델에 투가 들어가고 신형 모델에 원이 들어갔다 보니까 뭔가 이 시트만 <laughs> 보면은 구형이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잖아.
네네.
색상도 더 화사하고 위에 이런 데도 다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지브이팔십이라는 차가 많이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전 모델을 이렇게 탔을 때 그래도 이 차는 정말 프리미엄급의 차다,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느껴져요.
음.
핸들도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간 거는 되게 이쁘고, 럭비공 럭비공 같지 않아 진짜?
음.
브라운 톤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진짜 럭비공 같아 생긴 거는. 얘는 투 스포크 핸들 들어가 있고 아까 쟤는 쓰리 스포크 핸들 들어가 있고. 구형 오너분들이 제일 속상해하는 거는 이제 신형부터 이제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나오다 보니까 갑자기 뭐가 이렇게 솟아오르는 것도 없고. 피디님 핸들 한번 돌려볼래요? 무겁지? 와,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라고 할 정도로 내가 딱 핸들 처음 돌리자마자 와, 씨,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했어. 이게 아무리 구형이라고 해도 이런 우드 재질 들어가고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사실.
이것도 손자국 때문에 막 말씀하셨었잖아요.
네, 맞아요. 이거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들어가서 아마 이게 들어갔을 거예요. 어, 손자국 안 남고 좋지 이런 거는.
아. 여기는 또 손자국이 남을 것 같긴 하네요.
진짜 세게 해야 남는다. 근데 이렇게 남을 정도는 아니야 이것도.
어. 음.
미끈미끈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구형 신형 크게 차이는 많이 안 나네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지브이팔십 두 대를 놓고 고민한다고 했을 때 금액적으로 이게 메리트가 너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구형을 선택해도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다만 이제 우리가 느껴봐야 되는 거, 정말 짧게 한번 주행을 해볼 건데 이 안에서만 한번 살짝 돌아보죠 뭐.
지금 이게 구형의 느낌.
네.
네.
어후.
핸들이 딱 돌리시는 폼만 봐도 무겁다는 게 느껴져요.
어, 진짜 무거워요. 자, 신형 한번 가보자. 아, 이게 구형 타다가 신형 타니까 확실히 <laughs> 이게 더 보기 좋긴 하네.
앞에 라인을 딱 봤을 때 그 개방감이 훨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응, 개방감 진짜.
네.
이거 보이죠? 이거 내가 <laughs> 말한 홈 톱니가 있고, 아까는 이 다이얼이 조금 이렇게 안으로 박혀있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얘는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조금 더 돌리기 쉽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요 다이아몬드. 네. 음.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이것도 가봅시다. 이게 새 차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핸들도 훨씬 가볍고. 맞아, 내가 이거 설명을 안 했네. 브레이크. 브레이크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브레이크가 기존에 투피 브레이크에서 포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성능이 엄청 좋아졌어.
어.
와, 방금 밟는데 훅 멈추네 그냥.
저 아니 저 코너 돌 때도 그렇고 그냥 갈 때도 그렇고 아예 다른데요?
코너 돌 때 어땠어요?
저는 너무 크게 느꼈어요.
확실한 거는 이게 주행 관련된 부분에서도 신형 모델이 개선이 많이 됐다라고 하는데, 승차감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그냥 돈을 좀 더 주고 신형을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나는 그렇게 예민하지 않아. 그리고 실내도 뭐 신형 꼭 아니어도 돼, 신형 감성 안 느껴도 돼 라고 하면은 당연히 금액적인 메리트 있는 구형을 보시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구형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이 점 오 터보, 삼 점 오 터보 가솔린 모델이 있었고 삼 점 영 디젤도 있었어. 디젤은 단종돼서 지금 없고 <clears throat> 신형은 이 점 오, 삼 점 오 동일하게 들어가요. 일단은 어, 정리를 하자고 하면은 구형에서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한 삼백만 원 정도의 금액이 인상이 됐는데 그 정도의 값어치는 충분히 할 만한 것 같아요. 저는 뭐 브레이크 투피에서 포피로 온 거, 주행 기능의 승차감을 더 좋게끔 만들어 놓은 거, 그리고 이 일체형 디스플레이, ambient도 지금 낮이라 조금 안 보이긴 하지만 더 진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금액이 올라간 만큼 그에 맞는 옵션들이 조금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쓸데없는 것들이 아닌. 제가 만약에 이 지브이팔십을 구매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신형을 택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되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삼백만 원 치고는 바뀐 게 개선점이 되게 많아요.
음, 그쵸. 일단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브이팔십은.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